좋은신문TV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뻗을 자리가 아니면 빨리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기 위해서 제가 평소에 하는 말 가운데 잘 아는 말이지만 역사를 바꾼 세 개의 사과가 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서양인들은 Adam's apple이라고 그럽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인류 역사에 죄와 사망이 들어오고 고통이 들어왔다. 두 번째는 1776년 존 뉴턴이 태어납니다. 존 뉴턴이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고 만유인력을 발견해요. 그러면서 그가 예언한 말 가운데 우리 조선 후기에 걸어다닐 때 존 뉴턴 이런 예언을 합니다. 얼마 있지 않으면 자동차가 나올 테니 약 80km로 달릴 거예요. 아무도 안 믿었어요. 무슨 그따구로 소리를 하냐. 말만 타고 다녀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그때 증기기관 발명으로 말미암아 디젤 기관차가 발명. 엄청난 변화의 획을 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스티브 잡스가 2007년에 스마트폰 애플을 제출합니다. 근데 스마트폰 애플을 보면 그 애플 사진 로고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사과가 한 입을 탁 뜯어먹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유머로 그러더라고요. 그걸 보여주면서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애플입니다. 그러니까 아닙니다. 이건 파인애플입니다. 아니 목사님 왜 애플인데 파인애플? 하였잖아요. <laughs> 여러분, 보는 시각이 어떠냐에 따라서 리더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도 깨닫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무엇으로 예측하고 바라보고 미래를 대비해야 할 것인가? 저는 첫째로 이 시대의 가장 큰 위기, 그 위기가 뭐냐? 탈권위주의의 시대가 도래했다. 너무나 사람들이 이 지식 폭발 시대에 살면서 다 아는 얘기 해봐야 안 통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모임에서도 제발 지루하지 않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스피디하게 모든 게 진행됐으면 좋겠다. 두 번째는 급변하는 시대에 이 변화의 시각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세 번째는 우리를 위협하는 외부의 세력에 의해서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될 거라고 하는 착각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이 20여 년 전에 나온 책이지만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스탠리 존스가 쓴 이 책은 소책자입니다. 간단한 내용입니다. 거기 나온 얘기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시카고에서 고등학교 동창들이 만나서 우리가 살아가는 미래의 세대를 어떻게 예측해야 되느냐 그렇게 말했을 때 그 중에 한 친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치즈 공장이 있는데 치즈 공장이 다른 데로 옮겨질 거라. 근데 그 안에 살고 있는 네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물론 이야기에서는 꼬마 인간 둘과 생쥐 두 마리가 등장을 합니다. 이건 어떤 면에서 보면 하나의 비유예요. 네 종류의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우리가 흔히 쥐새끼같이 하는 놈 그러잖아요. 가장 약삭빠르고 모든 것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동물 1번이 쥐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진이 일어나면 제일 먼저 감지하는 게 뭐예요? 쥐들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 스니프와 스커리라고 하는 쥐가 어느 날 공장에 치즈가 더 이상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때 스커리와 스머프는 운동화 끈을 조여매고 새로운 치즈 창고를 향해서 떠납니다. 근데 그때 햄과 허라고 하는 꼬마 인간은 이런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이곳에 다시 치즈가 가득 쌓이게 됩니다. 공장에 옮겨지고 치즈가 텅 비었는데 햄과 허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이 되니까 그때서야 움직입니다. 가보니까 스커리와 스니프가 벌써 새로운 치즈 공장에 도착을 해서 치즈를 마음껏 즐기고 있습니다. 그때 햄과 허는 뒤늦게 슬리퍼에 잠옷을 입고 있다가 팍 뛰어나옵니다.
죽게 생겼으니까 그때 움직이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 시대를 한번 일깨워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뭘 권면합니까? 이 시대를 따라가지 마라. 달라지십시오. 그리고 변화된 삶을 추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좀 분별력을 가지십시오. 저는 이 호남을 어떤 생각을 갖냐면 축복의 영적 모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호남에서 정말 훌륭한 영성을 가진 지도자들이 많이 나온 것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대를 이어가야 할 사람들이 필요해요. 근데 그 위대한 지도력과 영성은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겁니다. 겸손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앉아있는 시간을 많이 갖는 거예요. 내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키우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여기 서 있으니까 뭐 괜찮은 걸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저는 우리 집이 여기서 차로 가면 1시간 반이면 도착하는 변산반도 산골짜기 제 고향입니다. 그 시골에 아무 희망이 보이지 않았어요. 우리 동네는 가보면 마치 소쿠리 같아요. 뺑 돌라서 산이 있어요. 하늘밖에 안 보여요. 그런데 거기에 선교사님이 들어와서 최초로 복음을 전해줬는데 그 복음의 1번 수혜자가 저희 할머니였어요. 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요. 우리 할머니가 그 전도지 한 장을 받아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지 않았다면 나는 아니다. 그리고 그 할머니는 뭐 했냐? 제 기억 속에 잊혀지지 않아요. 늘 차가운 겨울밤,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 세수하고 밖에서 들어가려고 문 열면 그 쇠 문고리가 척 달라붙습니다.
얼마나 난방 시설이 열악했습니까? 그런 가운데에서 할머니는 곱게 한복을 차려입고 머리를 곱게 빗고 그 비녀를 꽂고 그 차가운 대청마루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울기 시작해요. 저녁에도 울고 아침에 일어나면 또 어느새 가서 울고 있어요. 그러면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서정주 씨의 한 송이 국화꽃을 위하여 봄부터 서쪽 새는 그렇게 울었나? 누군가 한 사람이 울고 있다면 그 눈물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역사를 쓰시기 시작합니다. 시편 126편에도 보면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저는 그 눈물의 수혜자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누군가 기도에 빚진 자로 서 있습니다. 앞으로 이 변화와 엄청난 경쟁의 돌입시대. 여러분, 지금 삼성전자가 위기라고 그래요. 몇 년 전만 해도 상상을 못할 이야기입니다. 삼성이 왜 위기입니까? AI 때문에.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4차 혁명, AI 혁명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거예요. 사람을 필요로 없게 하고 다 무직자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시대가 우리 앞에 지금 다가오고 어떤 준비가 필요한가? 모든 것이 다 기계가 하고 AI가 해도 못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영적인 거, 정서적인 거는 AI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는 자들을 필요로 한 것 같습니다. 이 시대에 조용히 누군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울고 있는 사람 하나가 있다. 저는 그 사람이 역사를 새롭게 쓰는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좋은신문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